내가 막 이렇게 세게 나가지 않으면 항상 공격받아왔기 때문에 센 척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자존감을 억지로 높인, 좀 건강하지 않게 높인 그런 스타일이라고. 아, 그런 게 자존감이 높은 거냐고요? 뭐 좀 이렇게 센 척하는 마초인 척하는, 아, 마초스러운 분들. 자존감이 건강한 거랑 자존감이 높은 거랑은 조금 달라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 합리화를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 달렸다고 저는 봐요. 높은 사람들은 엄청 잘하고 낮은 사람들은 엄청 못해요, 자기 합리화를. 이제 높을수록 나 자신은 편해요. 그래서 낮은 것보다 높은 게 더 낫기는 해요. 근데 보통 이제 낮은, 낮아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자기 합리화를 너무 못해요. 안타깝게도. 세다 세? 아, 세다 엄청 세다? 그럼 마초? 마초적인 분들도 내면적으로 뭔가 두려워서 그렇게 마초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거 아시죠? 그런 게 아니라 뭐 진짜 이제 자기 멋에 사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높은 거고, 그게 아니라 뭔가 두려워서 내가 막 이렇게 세게 나가지 않으면 항상 공격받아왔기 때문에 센 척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자존감을 억지로 높인, 좀 건강하지 않게 높인 그런 스타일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히스토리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자존감 히스토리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할 거야 이들이? 지켜볼 거야. 이렇게 보니까 좀, 어, 맞아요. 그래서 이 자존감의 개념에 대해서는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그게 다를 때가 있어요. 어, 개념을 나누고 자존감이 뭐냐고 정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씩 다를 때가 있어요. 자존감 자체에 대한 개념이 너무너무 여기서는 저렇게 얘기하고 저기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도 다른 데 가면은 음, 그게 무슨 소리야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마다 개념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죄책감이나 양심 없는 자존감은 높기만 한 거고 건강하지, 건강하다고 보기까지 힘들죠. 그래서 나는 괜찮을지 몰라도 주위 사람들을 되게 좀 피폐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일단 낮으면 내가 힘드니까 낮은 거보다 높은 게 좋기는 한데, 높아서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되니까 건강하게 높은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자존감에 대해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분들, 저 같은 사람들도 있고, 혹은 그 이거를 구분하지 않는 분도 있어요. 그냥 무조건 높으면 좋은 거야. 무조건 높으면 건강한 거고 좋은 거야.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이제 갈라서 봐야, 사사분면으로 봐야 된다 파예요. 딱 일직선으로 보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냥 무조건 높으면 좋은 거, 무조건 낮으면 나쁜 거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사사분면, 높고 건강해야 된다 <laughs> 이런 느낌. 도덕성과 비례하는 자존감이라기보다는 아까 그 누구죠? 드리퍼 심심이님이었나요? 어, 드리퍼 심심이님께서 말씀하신 게 맞아요. 내 잔, 내 단점까지 인정하고 끌어안고 가는 거, 그런 부분, 도덕성도 물론 포함이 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